한국산 팽이버섯을 먹고 미국에서 네 명이 목숨을 잃는 사건이 발생했다. 최근 미국 씨디씨 질병통제예방센터와 식품의약국 측은 오염된 팽이버섯의 사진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 속 한국산으로 보이는 팽이버섯은 리스테리아 균에 오염된 것으로 알려졌다. 절대로 먹지 말 것을 경고한 식품의약국. 해당 제품은 엘에이의 한 식품업체에서 수입한 제품이다. 한국산이란 영문 표시가 되어 있다. 선홍푸드가 미국에서 유통한 제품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지난해 십이월까지 약 서른여섯 명의 미국 거주자들이 식중독에 걸리게 만든 원인이기도 하다. 질병통제예방센터에 의하면 이 버섯을 먹고 캘리포니아, 하와이, 뉴저지 주에서 네 명의 사망자가 나왔다. 또한 임산부 두 명은 유산됐다고 밝혔다. 현재 미국 보건당국은 오염 원인을 조사하고 있다. 리스테리아균에 감염되면 근육통, 설사, 고열 등에 시달리게 되면 고령자와 임산부들에게 치명적이다.